자, 2번 문제. 2번 문제는 뭐야? 델타죠. 현재였죠? 이 fret 참 많이 나오는 단어예요. 그지? 그래서 be fret about 하면 무엇 무엇에 대해서 걱정하다라는 뜻이고요. 3번의 답은 A번이 되겠지. 그러니까 fret은 막 뭔가 막 이제 초조해하면서 막 걱정하고 막 그러는 겁니다. 자, 윗글의 요지로 가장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. C번이죠. A번은 뭐야? In general 동그라미. 답은 C번이고 일반화의 오류죠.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할 수 없다는 얘기야. 성급한 엄마들이 그런다고 했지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는 없어요. 그지? 그래서 얘는 너무 일반적인 거죠. 자, B번. B번은 not이 없다 하더라도 내용일치 문제지 주제가 될 수 없죠. not이 없어도 주제가 될 수 없는 거예요. 그냥 내용일치에 해당하는 거지. C번. 자, 뭐 동격 쓰고 있죠? Of 동격. 그치? 이렇게. 그치? 마지막 줄에 stressful 있죠? 그치? 그것을 피한 겁니다. 그래서 C번에다가 P 적으세요. 그리고 stressful을 이제 negative한 영향으로 paraphrasing을 해놓고 있는 거죠. 그래서 다 이렇게 paraphrasing이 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결국은 이게 한 문장씩 우리 논리 풀 때랑 똑같은 거야. 델타. 이때 as는 because겠죠. At once, 한 번에 너무나 많은 것을 요구해서 뭐 때문에? 그들이 부모가 that 이하를 알기 때문에 그들이 종종 스트레스 뭐 이런 거 없습니다. Irrelevant.